안녕하세요. 광고대행사 코렌 대표 전기철입니다. 사업을 하시다 보면 외국인과 대화를 해야 될 때가 종종 있으실 것 같습니다. 상품이 해외에서 팔리거나 해외에서 문의가 오거나 해외 전시회를 참가하시거나 한국에서 내 매장에서 외국인이 방문하는 등 외국인을 만나게 되는 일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시나요? 그냥 피하거나 외국인이 가능한 다른 사람에게 부탁을 하거나 파파고 같은 번역 앱을 통역을 하거나 등 여러 가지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외국어가 잘하는 사람을 부러워하실 것 같습니다. 이 사람 어떻게 이렇게 외국어를 잘하지 하면서 나는 이번 생에는 안 돼, 내 자식만이라도 그렇게 만들, <clears throat> 외국어를 잘하게 만들어 볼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한국어를 포함해서 영어, 중국어, 일본어 사 개국어를 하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넌 어떻게 외국어를 이렇게 잘하냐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사업하신 우리 사장님들께서도 외국어를 잘하시게 되는 방법을 아시게 되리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영상에서 제가 여섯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이렇게 하시면 짧게는 한 달 이내에 외국어라는 것을 해보실 수 있는 방법도 터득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쉽고 가장 빨리 될 수 있는 방법은 제일 마지막에 말씀드릴 테니 하나하나 따라 하시면 분명 좋은 성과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전화 영어입니다. <clears throat> 저는 평일 기준 매일 십 분씩 전화 영어를 하고 있습니다. 전화 영어를 하게 된 지도 일 년이 약간 넘었는데 아마 평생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외국어 학습이라는 것이 끝이 없습니다. 하루 십 분이라는 길지 않은 시간 동안 외국인이랑 저-, 영어, 영어로 대화를 하다 보면 한 번에 한두 문장 정도 제가 모르는 표현 방법을 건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쌓이다 보면 그 누적된 성과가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방법은 기록입니다. <clears throat> 저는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사업과 자기개발에 상당히 잘 이용을 하고 있, 있습니다. 구글 스프레드시트에 외국어 스터디라는 파일이 있고 여기에 제가 공부하는 문장들을 하나씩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전화 영어로 알게 된 새로운 문장이나 암기하고 싶은 문장들을 스프레드시트에 하나씩 기록을 하시면 다시 반복 학습을 하게 되면 그것이 자산이 되고 그렇게 외국어를 잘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파파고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제이씨아이라는 국내에서는 일만 명 이상의 회원이 있는 미국에서 만들어진 국제 모임에 가입이 되어 있는데 거기서 통역을 많이 했었습니다. 제가 중국에서 오 년 살다 와서 우리나라 중앙회장님과 대만 중앙회장님의 중국어 통역을 하게 되었었는데 하다 보니 일본어 중앙회장님, 몽골 중앙회장님 사이에서도 통역을 해야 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소속되어 있는 대구 대덕 제이씨아이에서는 필리핀 마닐라와 삼십 년 이상 교류를 하고 있어서 전화로 영어 통역을 해야 될 때도 많았었습니다. 영어로 들은 것을 중국어로 말해야 할 때도 많았는데 통역을 잘 해드려서 제 별명이 파파고였었는데 실제로 제가 파파고를 정말 잘 활용했었습니다.
어떤 상황이 생기기 전에 파파고로 검색을 하고 나서 캡처를 해둡니다. 그리고 그 문장들을 마음속으로 계속 외웁니다. 그리고 외운 문장들을 자신감 있게 말하고 나면 주변 분들이 잘한다고 칭찬을 해주셨었습니다. 네 번째는 자신감입니다. 외국어를 말씀하실 때 내가 하는 말이 틀리면 어떡하지? 라는 이런 걱정은 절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일단 말이라는 것을 입 밖에 내뱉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미국인들도 영어에 대해서 어법이 정확하지 않다고 하는데 현재까지 알고 있는 단어와 문장을 포함해서 손짓, 발짓 하면 다 통하게 되어 있는 것이 외국어입니다. 외국어를 할 때 정말 중요한 것은 자신감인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제주 나태대회라고 해서 제이씨아이에서 개최한 행사 중 상당히 큰 규모의 행사였었는데 육 박 칠 일 동안 제주도에 있으면서 중회장님의 통역을 도와드렸었습니다. 한 번은 얼떨결에 아주 큰 홀의 단상에 오르니 제 앞에 백오십 명 정도 되는 제이씨아이 간부급 회원들이 있었고 중회장님이 한국어로 말씀하시는 것을 제가 영어로 통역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었습니다. 그때 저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호스트 국가로서 환영사를 말씀하실 거고 이분들은 중회장님만큼 저를 많이 쳐다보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중회장님의 언어를 정확히 표현하는 것 중요한데 그것보다는 중요한 것은 보는 이들이 어떻게 느끼시느냐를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이들은 한국어를 모르고 어차피 이분들은 한국어를 모르니 제가 할 수 있는 표현으로 환영사를 하자고 생각했었고 그렇게 박수갈채를 많이 받았고 제주도에 있는 칠 일 내내 정말 고생한다, 잘한다는 칭찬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내 매장에 있는 외국인 손님이 와 오셔, 오셔도 떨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표현으로 자신감 있고 친근하게 말씀하시면 되는 것 같습니다. 저의 영어 실력은 전화 영어 유폰 테스트 기준 토익 스피킹 아이엠 투 정도입니다. 이 정도 수치는 그냥 기본적인 대화를 하는 정도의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신감이 더해져서 더 잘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오백 문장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오백이라는 숫자와 문장이라는 단어입니다. 저는 중국어 에이치에스케이는 문정화 선생님으로부터 배웠었습니다. 대학생일 때 매일 여섯 시에 일어나서 에이치에스케이를 취득하기 위해서 문정화 선생님의 수업을 갔었는데 수십 명의 학생들이 아침부터 문정화 선생님 강의를 듣기 위해서 가-, 같이 수강을 했었던 기억이 인상에 남, 남습니다. 문정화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가장 중요하고 기억에 남는 것은 하나의 외국어를 잘하기 위해서 오백 문장만 알면은 못하는 말이 없게 된다는 말씀이셨습니다. 오백 문장을 암기하게 되어도 듣기는 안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중국어로 딸기라고 했을 때 중국어로 딸기가 차오메이입니다. 이 차오메이라는 단어가 오백 문장 안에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오백 문장 안에는 과일, 빨간색, 작다라는 단어가 포함되게 되는데 빨간색 작은 과일이라고 했을 때 딸기라고 표현할 수 있게 되니까 최소한의 대화는 가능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언어를 공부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말하기가 먼저이고 듣기가 그 다음이고 그 다음이 쓰기입니다.
아기들이 엄-, 한국어를 엄마로부터 배우는 과정을 살펴보면 엄마 엄마 하다가 그 말이 문장이 되고 그 문장이 늘어나고 학교에 가면서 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인이 외국어를 공부하는 과정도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할 수 있는 말부터 하나씩 스스로 말할 수 있을 때까지 익혀나가는 것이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말이 많아지다 보면 외국어를 잘하게 되시는 것입니다. 한국어도 우리가 생각해보면 특정 주제로 토론을 하거나 계약을 맺거나 하는 경우가 아니라 일상생활을 하는데, 일상대화를 하는데 사용하시는 문장은 많지가 않습니다. 외국어는 문장 단위로 학습하셔야 하고 암기하셔야 됩니다. 여섯 번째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중국어를 한창 공부하고 있을 때 중국인 친구랑 국-, 중국 국내 여행을 패키지로 간 적이 있었습니다. 중국인 관광 가이드 아저씨가 관광 설명을 하는 말씀을 중국어로 정말 또렷하게 잘 마-, 말씀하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버스 안에 유일하게 외국인이었던 제게 제가 말을 거니 신기하게 생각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语言是习惯. 언어 학습은 습관이니 습관을 들이면 잘하게 될 것이다 라는 당연한 말씀이 잊혀지지 않는 이유는 그분이 중국어로 중국 관광지 설명을 정말 유창하게 잘 하시, 잘 하셔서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그분께서 언어는 습관적으로 반복하면 되니 습관적으로 잘 하게 되면 중, 어, 어떤 언어든 잘하게 된다라고, 언어는 습관이니 습관을 들이면 잘하게 될 것이다. 그 이 당연한 말씀이 잊혀지지 않는 이유는 그분이 중국어로 중국 관광지 설명을 정말 잘하시게 되어서 습관적으로 반복하시다 보니 잘하게 되셨구나라고 생각을 하셔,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외국어를 공부하는 것이 책을 한 권 읽거나 대학에서 전공 과목 한 개 과목을 수강하는 것보다 쉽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가 정말 언어 천재 친구를 이 채널에 소개할 기회가 있을 것 같은데 그 친구는 칠 개 국어를 하고 있습니다. 칭화대학교 전자공학과를 일, 이 등으로 졸업을 하고 미국에서 석박사를 마치고 지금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스레드를 운영하고 있는 메타 본사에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와 제가 칭화대학교에서 중앙교류협회를 처음 만들었고 한국어학당이라는 동아리와 함께 베이징시 한국어 낭독대회를 개최를 했었습니다. 이 친구와 제가 칭화대학교 대학원 학생회장을 할 때 <clears throat> 모임 때 I Believe라는 노래를 한국어로 부르기도 했고 일본어 낭독대회에서 비전공자 과정으로 일 등, 한국어 낭독대회에서 비전공자 과정으로 일 등을 했었습니다. 천재는 이런 친구가 진짜 천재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이 친구가 미국으로 석사 유학을 가기 전까지 한 번도 중국 밖으로 나가본 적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친구와 친하게 지내면서 어떻게 이 친구가 외국어를 정말 잘하게 되었는지 그 과정을 옆에서 지켜보았었습니다. 틈날 때마다 외국인들이 있는 동아리에 가서 영어나 한국어, 일본어를 이야기하면서 언어 연습을 했었고 끊임없이 반복 암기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친구가 대단한 것은 외국어도 정말 하나하나를 원어민만큼 잘하지만 자신의 전공을 정말 더 잘해서 그 들어가기 어렵다는 칭화대를 그것도 공대에서 일, 이 등을 했고 미국으로 석박사를 했다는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 친구와 화상회의로 어떻게 외국어를 잘하게 되었는지 인터뷰를 하는 영상을 촬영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외국어는 정말 하면 되는 것인데 그 방법은 꼭 필요한 말부터 <clears throat> 오백 개를 목표로 하나씩 직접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말하면서 표현해가면 누구나 일상생활, 사업에서 문제없이 외국어를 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영어를 하는 가장 중요한 어떤 방법인 전화영어를 이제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전화영어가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되어 있는 댓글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